아, 잠깐만 잠깐만. <laughs> 어, 죽겠는디? <laughs> 이거 가지고 우리가 버틸려면 애초에 콜로세움을 가지고 왔어야 되나? 어떻게 버텨야 되지? 아무 생각 없이 들고 와가지고 <laughs> 어떻게 버틸지를 모르겠네.
서폿이 전이를 빼고 보감 올인해 뒤 콤보면 버틸만 하다고?
그렇게 버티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 굳이? 이제 그냥 올칠해줘. <laughs> 근데 전이 좀 안 보내면 안 될까? 저 전이 때문에 미치겠네. 저거 좀 보내지 마. <laughs> 아, 진짜 돌겠어요 저거.
A few moments later.
아, 안 돼. 아, 아, 괜찮아. 복구해줄 거잖아. 아니, 망했는데? 저거 빨리 못 잡으면 하나 더 나가는데. 아니, <laughs> 아깝게 시리 진짜. 뭐 설마 에스피 없어가지고 못 날린다 그런 건 아니죠? 다 쓴 거 아니지? 딱 이때 암살 날려주면 딱 좋은데 없어? 왜 이런 걸 하고 있냐고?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조커 특성 가지고 놀아보려고 했는데 진짜 개쓰레기 같은 덱 들고 오는 바람에 지금 잠도 못 자고 방송도 못 끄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. 지금 미치겠어요. 아, 돌겠으니까 아무것도 물어보지 마. <laughs> 암살도 안 날라오고 있거든. 서포터가 지금 에스피가 없어가지고 지금 올칠도 못 해주고 있는데 뭐 죽어야지 죽지. 야, 나 진짜 안 죽을 것 같아서 그래. <laughs> 어? 진짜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게 네 라인을 계속 기다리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그래. 그냥 리트해가지고 너도 나처럼 덱 들고 와. 그냥 쌍으로 밀자. 쌍으로 밀면은 양쪽에서 라인을 밀기 때문에 더 빨리 끝나거든요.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안 해? <laughs> 아이, 이 덱이 그지 같은 거야. <laughs> 게임 자체는 문제 없어. 한잔해. 조커 특성이 좋은 게 성장으로 복사했을 때 눈금은 올라간다는 거야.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눈금을 굳이 올릴 필요가 있는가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왜냐면
조커랑 헤일이랑 눈급이 맞으면 그냥 계속 복사하면 되는 거거든?
근데 눈금이 올라가면 결국엔 안 맞는 것들이 생기잖아. 일성 조커를 두고 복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. 화이팅. <laughs> 왜 놀려먹는 것 같지? 아, 이런 마음이 들면 안 되는데 분명히 좋은 마음으로 나 화이팅 해준 거일 텐데 놀려먹는 것 같지? 저 오리 왜 이렇게 열받냐?
A few moments later.
너 설마 지금 에스피 없냐? 말해봐. 에스피 있어 없어? 없으면 리트해야 돼. 벌써 없는 거야? 오케이가 없는 거야 지금? 맞아? 조졌는데? 저러면은 나 혼자 라인 빨리 밀어봐야 아까처럼 혼자 하는 거랑 똑같잖아 상황이. 어떡하지? 다시 할까?
아, 옛날 서포터면 이렇게 안 했는데 요즘 것들은 말이야. 어? 그럴 수 있지. 키키 죄송? 왜 이게 너야? 이거 너 아니잖아. 왜 너인 척해? 아, 나만 적게 들어온다고? 이게 폰상이 맞아? 진짜로? 너 폰상이 아니잖아. 왜 거짓말해? 너 밴 때릴 거야, 사칭범. 폰상이가 이렇게 못할 리 없어. 이분 진짜 개못해. 야, 진짜 사람 아닌 줄 알았어. 이거 설마 폰상이 아니지? 그지? 그냥 이게 진짜 너라고? 형, 나 왜 꼽주냐고. 네가 진짜 뒤지게 못하잖아. 근데 이번 건 할 말이 없긴 해. 뭐 어떡하겠니? 폰상이도 이렇게 점점 커가는 거죠. 진짜 아침부터 빠꼬수랑 다시 해볼까? 처음부터. 너무 이렇게 그지처럼 영상을 만들어주고 싶진 않거든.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되게 편집을 하나라도 무조건 하고 올려요. 그냥 풀 영상에다가 배속만 넣고 땡 하고 올려버리는 그런 거 거의 없거든. 어? 너네가 시간을 내가지고 내 영상을 봐줬잖아. 고맙잖아. 고마우니까 좀 하나라도 더 재밌는 걸 볼 수 있게. 근데 이 결말은 살짝 마음에 안 든다. 암튼 유바자. 오늘은 대역죄인 폰상이가 트롤 짓을 하는 바람에 칠십오 라운드에 혼자서 에스피가 다 사라지는 이런 얼척없는 상황이 발생해서 여기까지밖에 갈 수가 없었네요. 그렇지만 우리는 다시 돌아옵니다. 저는 다음에 진짜 빠꼬수와 함께 라인을 같이 밀면서 엄청나게 높은 웨이브까지 올라가 보도록 할 거니까 이 탄을 기대해 주십시오. 두둥. 마무리 마무리.